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.
아, 뭐?
신부님.
아, 네.
제가 평소에 팩을 굉장히 즐겨하는데.
팩맨인가요, 그러면? 아, 예, 죄송합니다. 제 죄를 사해 주십시오. 네.
사하여 드리겠습니다.
네.
다 준비됐죠?
아, 펜이 없어요.
펜이 없다고요? 형광펜 왜 안 주셨어요? 아, 여기 지금 팀장님이.
팀장님. 왜 정국이가 형 광팬이라서 그래요.
정국이는 광팬, 저긴 야광팬.
그리고 우리 형사 3팀의 에이스.
잘하고 있나?
예, 근데 첫 번째 제가 그 사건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얘기를 안 해가지고.
아, 형사님 좀 들어보세요. 아, 제가 여기 와야 됩니까? 예?
제가 들어볼게요. 들어볼게요.
사장 팀이 많이 하는구만. Yes, okay, yeah.
야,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해. 위에 봐봐, 위에.
위에 봐봐, 봐봐 위에.
봐봐, 위에 봐, 위에.
장관이다. 차강 아닌가요? 우와, 우와.
그렇습니다. 이게 어렵지 않습니다, 여러분.
자,
딱 그래프는 제가 이미 그려놨어요, 여러분.
그래, 이건 뭐 너무 정석이야.
딱 이거예요.
오케이, 서기, 지민.
뭐 이게 뭔데?
또 지민이가 한 글씨 쓰잖아.
서기 있으면 안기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안기, 안기 슈가.
제가 이제 불량한 범인이 들어왔어. 아, 저기 있구만.
형사 자신부터.
얼굴부터 얼굴이 불량해.
아니,
불량하다죠, 나처럼 선생님.
당신 어깨가 불량해 지금 보니까.
제 어깨요?
이름.
진. 자는 일본 가지 말게. 진이상되니까.
<laughs> 정말 재밌는 서장님이군요.
혈액형.
인형? 난 삼각형인데.
정말 유쾌한 서장님이구만.
자, 이거 뭐였지?
아니. 이번 앨범에서는 윙스와 마찬가지로 개인 솔로곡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
그렇죠.
특히 이번 솔로곡들은 이번 앨범 기승전결 구성을 한 게 이렇게 딱 이 구분을 해준 게 그 역할을 하고 있어요.
그렇습니다.
저는 결을 맡았습니다.
오, 결.
제이홉 씨 뭐 맡았어요?
저요?
냄새 맡은 거 아니야?
기어. 아, 기 나왔네요. 혹시 오늘 잘생겼네요.
네.
아, 보여주세요. 잘생긴 표정.
갑자기요?
슈가 씨 뭐 맡았어요?
냄새를 맡았습니다.
와, 왠지 그거 할 것 같아가지고 내가 넘어가.
역시.
이 형 거의 지금
뭐라고? 스피드. 근데 시력 봐요.
이 형이 라식을 한 이유는 이 한가리 자기
뭐라고? 스피드, 스피드, 스피드.
몽골급이야 지금 시력이.
왜? 맞아.
할리갈리에서 라식을 했다는 소문이 있어.
6개였는데요.
슈가 형님 저를 귀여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하. 기필코 제가 형을 물리친 날이 오게 될 거예요.
참 포동포동하네요.
어렸다 저때.
아니 무슨 뭘 물리쳐요 저를.
만화도 아니고
물리치료사도 아니고.
아니 진짜. 슈가 형이 어제도 굉장히 무리수였거든요.
벽 보고 서 있어요,
그래, 물 한 잔 먹고 그냥 차분하게 좀 마음을 가라앉혀요.
욕심을 냈네요 제가.